네, 성경 개인교수법 제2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새 가족을 누군가가 데리고 와서 성경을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말할 때에 첫 번째 만남에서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상대방을 만나면 상대의 이야기를 경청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물론 경험이 없으면 내가 뭘 가르쳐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 신경을 곤두세우고 말을 할 수 있는데, 그것보다 상대의 이야기를 충분하게 경청하는 교사가 중요합니다. 그게 한 시간이 됐던, 또 그 다음에 만나서도 그 사람이 이야기할 거리가 있으면 또 들어줘야 되고, 그 사람의 이야기가 어느 정도 끝난다 싶을 때에 공부를 시작하면 좋겠죠. 두 번째는 공부의 주제를 차례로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 20개의 그 표, 16개 주제의 표를 A4 용지에 프린트를 해서 늘 가지고 다닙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그렇게 사람이 오고 배울 준비가 조금이라도 된 것 같으면 그것을 내미는 거죠. 그러면서 아까 설명한 것처럼 이렇게 1번부터 신앙이 왜 필요한가부터 한 15분에서 20분에 걸쳐서 쭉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설명하는 거하고 설명하지 않는 거하고는 엄청난 차이입니다. 보통 사람이 와가지고 공부를 하다가 재미있을 때도 있지만 재미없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재미가 없을 때 드는 생각은 내가 언제까지 공부해야지? 이런 생각이 들면 계속 이제 부정적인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그런데 끝이 보이는 때는 우선은 힘들어도 계속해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의 주제를 차례로 설명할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쭉 설명하고 난 다음에 세 번째로 공부 어떻게 할 마음이 있으십니까? 이렇게 공부를 하면 도움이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하면 상대방이 예, 쭉 어느 끝이 있고 그 다음에 주제를 들었기 때문에 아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통 그렇게 말해요. 예, 저는 지금까지 그렇게 설명하고 난 다음에 아유 싫어요 라고 말한 사람은 안 만나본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네 번째, 일주일에 두 번을 약속합니다. 네, 한 번을 약속하면 저도 무슨 일이 있을 수 있고 상대방이 무슨 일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2주 만에 만나야 되고 또 미끄러지면 3주 만에 만나야 되고 그러면 흐름이 깨져서 안 되고요. 두 번을 약속해서 한 번은 깨지더라도 그렇게 일주일에 적어도 한 번씩은 계속해서 공부를 해나가는 것입니다. 이런 것은 뭐 해보면 스스로가 지혜가 생기겠죠. 자, 그러면 제가 좀 더 아주 깊이 있게 시범을 보여줄 수는 없죠. 왜냐하면 한 번 만날 때 공부의 시간이 적을 때는 1시간, 그래 않으면 보통 1시간 반씩, 1시간 반은 잘 넘지 않습니다. 1시간 반 정도 공부를 해야 되는데요. 제가 이 시간에 시간이 되는 대로 전반적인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신앙이 왜 필요한가? 예, 행복하기 위한 거라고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예, 저는 요한복음 4장을 통해서 그 부분을 다 설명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요한복음 4장에 대한 이야기는 평신도 학교에 오신 여러분들은 요한복음 4장 뭐 안 펼쳐도 아마 머릿속에 이렇게 떠오를 수 있습니다. 물론 만약에 떠오르지 않으면 한번 살펴보십시오. 요한복음 4장을 펼치고 이제 같이 상대방으로 하여금 먼저 읽게 하고 그것을 그냥 단어의 의미나 또 지리적인 설명이나 또 역사적인 배경에 대한 설명들을 조금씩만 덧붙여서 그냥 계속 읽어 나가는 것입니다. 예, 그렇게 읽어 나갈 때에 요한복음 4장에 있어서 큰 주제 두 가지는, 첫 번째는 여인과의 만남 속에서 물에 대한 이야기고, 두 번째 주제는 제자들과 대화 속에서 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처음에 이 여인에게 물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하면서 이 여인이 결혼의 실패라고 할까요? 죄의식 속에서 희망 없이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살아가는 사람이었지만 예수님께서 물을 소재로 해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이 무엇인가를 소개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제자들에게는, 제자들은 이게 먹는 빵만이 우리를 배부르게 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죽어가는 영혼들이 구원을 받는 것이 예수님의 배부름이라고 말하면서 마시는 물, 먹는 빵, 눈에 보이는 물, 눈에 보이는 빵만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만족스럽고 행복을 주는 것이 아니고 그 이상의 하나님과 연결될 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참된 행복이 있다고 하는 것을 가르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에 마태복음 6장 25절부터 나오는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차이가 무엇인지를 성경을 또 읽으면서 정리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는데 염려하지 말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약속해 주신 말씀을 일과해서 설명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창조주가 계획한 행복은 무엇인가? 창세기 1장으로 창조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네, 창세기 1장, 새로운 신자가 성경의 제일 앞부분에 대한 이해를 분명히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들이 성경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때 그래도 제일 먼저 책을 펼칠 거 아닙니까? 근데 처음부터 성경 읽는 것이 어려우면 거부 반응이 생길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창세기 1장에 대한 부분을 그냥 한번 상대방으로 읽고 또 그것을 설명하고 이렇게 쭉 1장 전체를 한번 훑어가는 것 대단히 중요합니다. 자, 1장 1절부터 첫째 날에 대한 부분을 읽게 하고 그것을 간단히 설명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둘째 날에 대한 부분을 읽게 하고 또 그것을 간단히 설명합니다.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안식일에 대한 부분은 다음 날 합니다. 자, 여섯 번째까지 쭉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그 여섯 번째 마지막에 인간을 창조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고 하는 그 부분에 좀 포커스를 맞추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가 사는 이렇게 태어나면서부터 고통스럽게 울면서 태어나가지고 힘들게 힘들게 살아가다가 80년, 90년 살다가 이렇게 죽는 이러한 존재를 만들어 놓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셨을까? 아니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한 설명을 창세기 5장을 읽어보는 것입니다. 창세기 2장을 이렇게 5장을 읽어보면 아담은 몇 세까지 살았고, 그 다음에 그의 아들 셋은 몇 살까지 살았고, 그 다음에 에노스가 몇 살까지 살았는데, 여러분 그들이 평균 몇 살까지 살았는지 다 아시죠? 네, 900이 넘습니다. 그 가운데에 므두셀라라고 하는 사람은 969세까지 살았다고 그랬죠. 근데 여러분 성경에 거기에 나오는 숫자들이 뒤에 끝자리 숫자가 정확한 이렇게 대략이 아니고 숫자를 정확하게 기록한 것 같아요. 그 말은 완전한 참이든지 완전한 거짓말이든지 둘 중에 하나겠죠. 어쨌든 성경의 말씀이기 때문에 므두셀라 같은 경우는 31세만 더 살면 1000살을 살았다는 거죠.
창세기 5장이 우리에게 기록된 중요한 이유는 인간이 죄를 범하지 않았다면 1000살이 문제가 아니고 2000살이 문제가 아니고 영원한 존재로 만들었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창조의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영원한 존재, 완전한 존재로 만들었다는 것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그러한 완전한 인간을 만들고 난 다음에 근데 불행이 왜 찾아왔는가? 네. 그래서 창세기 2장 부분을 또 같이 읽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설명을 하면서 중요한 주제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에게 약속을 하죠. 뭘 먹지 말라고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실을 먹지 말라라고 말씀하시죠. 그건 하나님과의 에덴 동산에서의 영원한 생명을 유지하는 하나의 약속인 것이죠. 근데 3장 앞부분에 7절까지의 부분을 또 읽고 이렇게 설명을 하는 가운데 인간이 죄를 선택한 것입니다. 죄를 선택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거절한 것이죠. 예, 생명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인데 하나님을 거절했으니 죽는 것이죠. 없어지는 것이죠. 그걸 사망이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그걸 정리한 것이 로마서 5장의 뒷부분의 이야기죠. 아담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하여 모두가 죄인이 되어 사망의 종노릇을 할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께서 아담의 자리에 오셔서 그분의 의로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다시 살 수 있는 길을 제시했다고 하는 것이죠. 이 부분에 대한 주제를 창세기 2장 부분과 3장 7절까지 부분으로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주제는 창세기 3장 8절부터 나오는 부분과 4장을 가지고 하는데 4장을 먼저 설명하는 것이 저에겐 좋았습니다. 4장의 앞부분을 보면 가인의 제물과 아벨의 제물에 대한 이야기죠. 네. 제물의 중요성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어떤 제물을 드렸느냐를 하나님께서 받으신다는 것이죠. 네. 그러면 가인은 어떤 제물을 드려야 할지를 몰랐을까? 아닌 것이 창세기 이제 그 뒷부분에 8절부터 나오는 이야기 속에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럼 8절부터 다시 읽어가면서 중간중간 설명하고 갑니다. 근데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죠. 창세기 3장 15절을 잘 설명하는 것입니다. 여자의 후손 이야기입니다.
여자의 후손에 대한 창세기 3장 15절에 대한 이해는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잘 설명해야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여자의 후손이 어떠한 죽음을 경험할 것인지에 대해서 가죽옷, 3장 21절에 나오는 가죽옷 이야기를 또 해야 되겠죠. 네, 그 예수님의 희생, 그것이 십자가의 희생인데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를 짊어지셔야 했으며 어떻게 죽으셨는가에 대한 설명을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 800년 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이사야 53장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러면서 쭉 설명하는 그 부분을 또 같이 읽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을 잘 설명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성경의 개요를 이해하는가 하는 부분이죠. 네, 저는 칠판에다가 길게 화살표를 이렇게 그리고 그것을 제일 앞부분을 창조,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 부분을 2020년 우리가 살고 있는 연도를 적습니다. 그리고 3등분을 합니다. 3등분 가운데에 그러니까 제일 먼저 창조가 있고 인물 중심의 아담이 있죠. 그 다음에 3등분을 하면은 2000년이 지나갑니다. 그러면 기원전 4000년이 되는, 2000년이 되는데 그때는 아브라함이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2000년을 가면, 그러니까 창조로부터 4000년이 지나면 예수님이 오시죠. 예수님이 계시죠. 다시 그것을 중간에 1000년을 단위로 다시 나누면 아담과 아브라함 사이 기원전 3000년에는 노아가 존재했죠. 그 다음에 아브라함하고 예수님 사이에 중간에 1000년, 그러니까 기원전 1000년은 다윗이 존재했죠. 자, 이렇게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을 이렇게 그려 넣음으로 성경의 역사를 좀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책명을 가지고 설명을 합니다. 창세기는 세상을 창조한 이야기다. 출애굽기는 애굽을 나오는 이야기다. 레위기는 애굽에 나와서 성소에서 제사를 어떻게 드릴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다. 그 다음에 민수기는 백성들의 수를 센 이야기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가는 도중에 사람 수를 센 것이다. 자, 신명기는 하나님의 계명을 한 번 더 기록하게 하신 것이다. 이렇게 성경 책명을 가지고 역사의 흐름을 이렇게 아는 대로 조목조목 설명해 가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역사서, 그 다음에 시가서, 그 다음에 예언서, 그죠? 그 다음에 신약 성경에 가서 사복음, 예수님의 생애, 그 다음에 사도행전, 그 다음에 바울 서신, 그 다음 공동서신, 그 다음에 계시록에 이르기까지 큰 틀을 이렇게 보여주는 2시간에 걸쳐서 제가 해보니까 모세 5경까지가 한 번에 끝나 1시간 반을 차지하더라고요. 그리고 나머지 역사서부터 계시록까지가 1시간 반 정도를 가르치니까 시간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마무리할 때는 모든 성경의 주인공은 예수님이다. 요한복음 5장 39절의 말씀을 읽고 이렇게 마칩니다. 이제 여섯 번째는 하나님의 뜻이 담긴 핵심 십계명. 여러분, 십계명을 가르치려면 뭐에 포커스를 맞춰서 가르치겠습니까? 네, 저는 제일 먼저 마태복음 7장 21절로 23절에 산상보훈의 결론을 가지고 말씀을 드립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간다 그랬죠? 23절에 보면 불법을 행하는 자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랬어요. 아버지의 뜻이 어디에 있느냐? 천국에 우리가 가기를 원하는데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 곧 법을 따라 행하는 건데 그 법이 뭐냐? 십계명에 가서 보니까 십계명을 여러분 조목조목 이렇게 설명을 해갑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그것을 어떻게 해석했는지 마태복음 22장에 가면 예수님이 십계명을 정리를 했죠. 예, 첫 번째 계명부터 네 번째 계명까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다섯 번째부터 10번까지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그게 사랑이다. 그죠? 하나님의 마음이 사랑인데 그 사랑의 마음을 글로 표현한 것이 십계명이다. 그래서 이 조목 지키고 이 조목 안 지키고 조목조목 그런 어떤 율법의 항목 그렇게 따지기보다는 아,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표현된 것이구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이 계명을 따라 순종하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구나. 그런 사람이 천국 백성이 되는구나를 설명할 수 있어야 되겠죠. 일곱 번째는 이제 재림과 관련되어지는 부분이죠. 재림의 징조. 마태복음 24장 잘 알죠? 그 가운데 5가지 재림의 징조를 잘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노아의 때와 같이 마지막도 임할 텐데 노아의 가족들이 준비한 것처럼 우리도 잘 준비해야 된다고 하는 내용이죠. PPT가 제7과부터는 꼭 필요한 것입니다. 네, 제8과는 다니엘서 2장의 느부갓네살이 꾸었던 꿈에 대한 이야기죠. 다니엘서 1장에서 역사적인 배경을 설명을 좀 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금, 은, 동, 철, 이렇게 철과 진흙, 돌이 날아오는 것에 대한 이해를 머릿속에 잘 그리도록 강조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에 7장, 그 다음에 나오는 예언들의 기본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다니엘서 2장 잘 설명할 수 있어야겠죠. 자, 그 다음에 다니엘서 7장이죠. 다니엘서 7장도, 다니엘서 2장도 마찬가지지만 성경 본문을 상대방으로 하여금 어느 문단까지 읽게 하고 그 다음에 설명하고 그 다음에 성경으로 먼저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그냥 PPT부터 놓고 하는 게 아니고 성경 자체를 가지고 성경을 연구하는 것입니다. 다니엘 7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짐승들이 바다에서 나오는 순서들을 읽게 하고 그것을 머릿속에 기억되도록 도와줍니다. 근데 다니엘 7장은 이렇게 쭉 읽어보면 작은 뿔에 대한 설명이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죠. 다니엘 7장에서 핵심은 작은 뿔입니다. 근데 그 작은 뿔이 그러면 역사 속에서 어떤 세력인가, 그 8가지 특징을 살피고 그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역사 속에서 짚어가야 되겠죠. 네, 그래서 중세 기독교, 교황권이라고 하죠. 중세 기독교라고 하는 것을 확인시켜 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2시간에 걸쳐서 해야 되는 부분이죠. 10과는 성경의 마지막 시간표, 2300주에 대한 부분을 다니엘서 8장과 9장을 통해서 설명을 해야 됩니다. 네, 성소 봉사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70주 예언과 2300주야를 계산할 수 있어야 되겠죠. 네. 그리고 현재는 조사심판의 시기라고 하는 것을 설명해야 합니다. 11과는 다시 계시록으로 넘어갑니다. 계시록과 다니엘이 어떻게 연결되는지에 대한 부분도 설명을 좀 잘하면 좋겠어요. 11과의 계시록 12장의 핵심은 남은 교회의 등장이죠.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가 어떻게 등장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설명해야 되는데, 계시록 12장은 문장 구조를 잘 설명해야 합니다. 1절부터 5절까지, 그 다음에 6절과 13절, 14절의 연결을 잘 설명해야 되고, 그 다음에 7절이 삽입되었다고 하는 7절부터 11절까지가 삽입되었다고 하는 것도 설명할 수 있는 문장 구조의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미국이 등장하고 마지막 남은 교회가 등장하고 남은 교회의 특징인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에 대한 설명이 필요하겠죠. 13과는 중세교회가 그 세력인 교황 세력이 다시 살아난다고 하는 것이죠. 네, 사단이 하나님의 남은 백성과 싸우려고 하는데 사단의 세력으로 누구를 사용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이죠.
그러면 13장을 공부하다 보면 온 세상을 누가 움직이는가? 눈에 보이는 세력은 미국입니다. 어린 양과 같은 세력이죠. 근데 그 미국을 누가 움직이는가? 그 성경에 보면 교황권이 움직인다고 돼 있죠. 근데 그 성경에 보면 교황권은 누가 움직이는가? 용이 움직인다고 돼 있죠. 사단이 움직이는 거죠. 사단이 교황권을 움직이고 교황권이 미국을 움직이고 미국이 온 세상을 움직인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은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모든 사람들은 이 사단에 의해서 계속 끌려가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을 정확하게 이해시켜서 어떤 쪽에 서서 믿음을 지켜야 하는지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짐승의 표와 666에 대한 이해도 같은 맥락이죠. 13강은 계시록 14장에 나오는 그럼 하나님의 남은 마지막 백성은 어떤 사명을 가지고 일해야 하는 것이죠. 세천사의 기별입니다. 세천사의 기별을 잘 설명하고 거기에 있어서는 안 되고 하나님의 바른 신앙 안으로 나오라고 권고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후 문제죠. 영혼과 지옥. 자, 첫 번째 영혼, 혼, 영이라고 하는 그 단어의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없는 그 사람이 죽으면 나간다고 하는 그 보통 사람이 말하는 그 혼, 저는 그것을 혼이라고 하지 않고 혼백이라고, 성경에는 혼백이라는 말이 없죠. 그래서 혼백이라고 이야기하고 그걸 구분해서 가르칩니다. 영혼불멸은 사단 최고의 걸작품이죠. 그 역사적인 이해를 좀 시켜야 합니다. 어떻게 기독교까지 이 잘못된 영혼 불멸의 신앙이 들어왔는지를 창세기 2장과 3장을 통해서 설명을 좀 해야 됩니다. 그리고 부활 신앙에 대한 것으로 잘 정리를 해야 되겠죠. 네, 침례 부분입니다. 거듭남의 필요와 의미, 또 세례와 침례의 차이, 침례를 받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이 뭔가, 이 부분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회 생활 어떻게 할 것인가, 건강에 대한 부분. 건강에 대한 부분도 이건 먹고 이거 안 먹고 그런 쪽으로 들어가면 안 되고, 네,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함으로 가르쳐 준 것이다. 자, 11조도 우리의 모든 재물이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하는 측면에서 잘 가르칠 필요가 있겠습니다. 저는 성경 공부 중에 스스로 공부할 수 있도록 반드시 이걸 합니다. 한 3번 정도 가르치고 난 다음부터 말씀의 향기를 일주일에 한 권 정도씩 이렇게 보고 답안지를 가져오면 제가 채점해주고 다시 2권을 드리고 이렇게 해서 다니엘서까지 꼭 합니다. 예, 제가 정리를 하면서 훌륭한 성경교사는 말씀을 사랑해야 돼요. 당연하죠. 두 번째, 영혼을 사랑해야 합니다. 네. 세 번째, 내 지식으로 가르치면 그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키지 않습니다. 성령을 구해야 합니다. 네, 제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자세하게 설명할 수 없지만 이 세 가지는 훌륭한 성경 교사가 됩니다. 네, 뭐 제가 가르친 사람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도 36 유치원, 36 초등학교, 36 중학교와 관련된 자모들이 성경을 배우겠다고 많이 옵니다. 네, 그동안에 저의 실패의 경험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저에게 도움이 됐고, 그래서 지금 성경을 가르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많은 영혼들을 주십니다. 성경을 가르치는 일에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가지시고 연구 계획표를 만드시고 또 시도해 보시고, 여러분 시도할 때에 대상이 없다고 말하지 마시고 여러분 남편이나 여러분 아내나 또 여러분 자녀나 그 다음에 교회를 다니지만 신앙이 좀 나약하게 제대로 십일조 생활이나 안식일이 이렇게 정확하지 않은 사람이 보이면 그 사람 데려다 놓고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경험을 쌓으셔서 훌륭한 호남의 또 평신도의 성경 교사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꼭 시도하기를 바라면서요. 예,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